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 말투가 느리기 때문에 이 배속으로 설정해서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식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젊은 분들을 위해서 주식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 간단하게 인기 있는 가수들을 비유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적절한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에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이렇게 비유한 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검색은 해보진 않았습니다. 어, 저도 이제 처음에 주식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 감이 정확하게 잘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물론 어, 그렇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어, 가장 인기 있는 가수 하면 젊은 분들에게는 비티에스, 어, 그리고 모든 연령대는 미스터 트롯이 있다고 어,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팬들이 많으니까 콘서트를 연다고 하면 콘서트에 가려고 엄청난 어, 팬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티켓을 구매하려고 할 겁니다. 콘서트 티켓은 이제 한정이 되어 있고 만약 정해진 가격이 없고 빨리 사야지 저렴하다면 다들 빨리 사려고 이제 어, 하겠죠. 빨리빨리. 그럼 가격이 어, 이제 매진될 때까지 계속 올라가겠죠. 자, 여기서 서로 성격이 다른 두 사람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정말 어, 팬이면 어, 저렴하게 사든 비싸게 사든 어, 콘서트를 이제 보러 갈 겁니다. 어, 다른 사람은 이제 팬이 아닌 장사꾼이 돈을 벌기 위해서 티켓을 싸게 여러 장 사서 매진이 되면 어, 티켓을 구매하지 못한 사람에게 비싸게 팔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어, 그 가수가 갑자기 엄청난 사건에 휘말린다고 하겠습니다. 팬들은 우리 가수님은 어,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을 거야 하고 걱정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콘서트 취소가 되면 큰일인데 하, 하면서 하루가 이제 피가 말릴 겁니다. 반대로 장사꾼 입장에서는 어, 콘서트 취소되면 돈 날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어, 열성 팬들은 절대로 티켓을 팔지 않고 어, 그대로 이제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직 어, 사건 판결이 나지는 않았지만 열성 팬들이지만 의심이 좀 있는 팬들은 실망으로 티켓을 팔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그럼 누가 살까요? 어, 티켓을 구매하지 못한 열성 팬들이 이제 티켓을 사려고 하겠죠. 반대로 이제 장사꾼 입장에서는 고민이 엄청 클 겁니다. 대부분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무조건 티켓을 본점보다는 조금 더 받기 위해서 이제 팔려, 팔려고 이제 할 겁니다. 그러나 어, 만약 팔리지 않으면은 손해를 보더라도 어, 이제 팔려고 하는 장사꾼들이 꽤 많을 겁니다. 장사꾼 중에서도 어, 사건 판결이 나지 않았으니까 좀 더 기다리려고 이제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동시에 사야 할지 팔아야 할지 행동을 어, 주식 차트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이제 즉 다시 이야기하면은 어, 콘서트를 이제 한다고 했을 때는 주가가 어, 쭉 상승하겠죠. 쭉 이렇게 다들 어, 사려고 하니까 사건에 이제 휘말린다고 휘말렸다고 하면은 주가가 어, 올라갔을 때 갑자기 상승하던 게 이제 멈추던가 아니면은 주춤하던가 하락이 이제 갑자기 하고 이제 주춤 이렇게 이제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판결 사건에 따라 어, 상승할지 아니면은 하락 이렇게 추락을 할지 결론이 이제 나는 거죠. 어, 추가로 제가 예를 들자면 영원히 이제 인기가 많은 가수도 있겠지만은 극소수겠죠. 대부분 그렇지 않은 이제 가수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인기 있는 가수가 어, 성범죄를 이제 저질렀다고 하면은 인기는 바로 하락을 해버릴 거고 다시는 인기 있는 가수로 이제 활동하기에는 정말 어, 거의 불가능하겠죠. 물론 어, 남아있는 팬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반대로 아무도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 어, B라는 어, 인기 있는 가수는 아주 성실합니다. 그러나 X라는 어, 새로운 엄청난 가수가 나오면은 이제 인기가 이제 시들해지겠죠. 모든 관심사가 이제 X로 이제 가겠죠. C라는 어, 이제 가수는 아주 예전에 정말 인기가 있었고 성실하지만 어, 너무 가수가 힘들어서 갑자기 은퇴를 했습니다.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 지나고 어, 방송을 어, 어떻게 이제 타면서 예전에 그리웠던 팬들과 이제 새로운 팬들이 생기면서 다시 인기를 타게 되는 거죠. 주식장에서도 이제 비슷합니다. A, 방금 이야기 A의 경우에는 주식이 갑자기 어, 급락을 이제 하는 겁니다. 그리고 평생 주가가 오르지 않고 바닥에서 이제 계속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회사가 이제 망할 수 있겠죠. 그리고 B의 경우는 최고의 주가를 기록하는 어, 회사가 이제 급락하지는 않고 서서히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나온 가수 X라는 엄청난 이제 가수, 즉 새로운 회사가 어, 나오면은 그 회사는 어, 주식이 이제 급속도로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하겠죠. 어, 이제 C의 경우는 주가가 급락까지는 아니고 이제 성실했고 갑자기 이제 은퇴를 했죠. 힘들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이렇게 이제 주가가 이제 내려가다가 이제 그냥 횡보를 계속 하다가 이제 몇십 년이 지나고 갑자기 주가가 이제 상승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회사가 이제 있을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어, 가수를 생각하면서 본인의 성격에 맞게 투자하고 싶은 회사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 주식을 보시면은 어떤 주식은 하루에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하고 엄청나게 하락을 하는 네, 주식도 있고 천천히 이제 올라가는 안정적인 이제 주식도 있죠. 그러면은 하락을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이제 하락을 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간단하게 했고요. 아주 지루하지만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